아이씨, 잠깐만. 모든 마커? 마커가 여러 개였어? 표시된 위치가 없잖아요. 타겟 모양이 있어야 돼. 헉, 잠깐만! 아! 저기 뭐가 있구나! 근데 어떻게 던지지? 이게 아닌 것 같아. 아, 나 튜토로 못 깨네. 어디로 가야 될까? Mission start zone이 있었어! 예이씨, 몰랐네. 뭐야? 으아, 뭔데, 뭔데! <laughs> 똥도 못 산다. 뭐야, 나 비둘기 주제에 외계인을 물리쳐? 으아! 안 돼! 뭔데, 뭔데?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없어졌어! 실패했어! <laughs> 어디 있었지, 홀리데이? 아, 나 진짜. 내가 한 방에 찾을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나의 응가로 지구가 지켜질 거야. 아직은 못 지키고 있어. 응가는 하는데 지구는 못 지키고 있어. 아.